네, 안녕하십니까. 붕어의 친구 민동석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 금요일 1박 2일로 여기 강화의 내가저수지, 고려저수지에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1박을 하면서 재밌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내가저수지에서 서쪽 끝에, 저 끝에 왼쪽 끝에 1번 좌대에서 오늘 하룻밤을 묵었다 가기로 하겠습니다.
네, 아유.
첫 붕어다, 첫 붕어.
아, 우리 저 오늘 강화 내가지가 와 있는데 우리 저 신선배님께서 아직 한 마리 벌써 걸으셨습니다. 낮에 오시자마자 이거 너무 빨리 걸면 반칙인데 벌써 대를 피시자마자 벌써 붕어를 한 마리 걸었습니다. 와, 때깔 좋고,
아이고.
야, 월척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월척이 조금 안 되겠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우와, 이거 빵이 좋네.
빵도 좋고, 야, 아니 신선님 올해 첫 번째 출조에 몇 번째 출조 올해? 첫
오늘 첫 출처의 첫 곡입니다.
번째 출조에 첫 번째 잡은 고기죠.
아, 예. 첫 출처.
예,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저 신선배님께서 2021년 오늘 첫 번째 출조하셨는데 첫 번째 출조하셔갖고 지금 대피고 30분 만에 첫 고기를 잡으셨는데, 예, 월척을 잡으셨습니다.
<laughs>
와, 와, 끝내준다, 끝내줘. 예, 방금 우리 저 신선배님께서 잡으신 고기인데 붕어인데, 와, 빵도 크고, 예, 깨끗한 붕어인데, 예, 사이즈가 31입니다. 31. 아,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금년에 첫 출조에서 첫 고기가 월척입니다. 와, 저 같으면 이럴 때 한 술을 한 50만원어치 사서 쏠 것 같은데.
아, 오늘 내가.
오, 찔러 또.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막 대편지 한 10분 됐습니다. 이 벌써 찍어 올라왔는데. 아, 오늘 첫인데, 이게 뭐야.
강준치네. 강준치야, 강준치.
강준치입니다, 이거는. 아, 너 김새서 내려와.
아, 아까도 강준치인가 보다, 나도.
아이고. 다 받았다.
이야, 크다.
근데 오늘 강화 내가 이제 와가지고 지금 대를 뜬 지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찌가 멋있게
강준치 작으면 쳐져버렸는데, 크니까는 지그시 올리네, 또.
그러니까,
찌가 10cm 쭉 올라와서 멋있게 올라와서 쳤는데, 아, 기분 좋았는데 강준치가 나왔습니다. 아, 이런.
그래도 치마 받네.
어이구, 강준치 이제.
그래도 찌는 멋지게 올려줘서 찌맛은 잘 봤습니다. 이 사이즈는 29네, 29.
강준치. 강준치야. 근데 이 강준치가 엄청 늘었어.
그렇지.
그렇지, 신나는 얘기지.
오, 찌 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좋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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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 오늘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찌가 올라왔습니다.
어디도 그 강준치가 올라오냐.
예, 오늘 찌가 두 번째 올라왔는데, 예, 대를 피고서 또 한 금방 10분 만에, 예, 강준치가 나오더니 또 한 10분 있다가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는 강준치는 아니고 살치입니다. 살치가 목이 커. 살치가 한 15cm는 넘겠습니다. 이런, 아, 니들 너무하지 않냐, 니들. 야, 붕어 좀 데리고 와, 니들. 아, 야, 붕어 좀 데리고 와야지.
<laughs> 좀 데려오라고.
니들 자꾸만 니들만 나오면 되겠냐? 너 되겠어, 안 되겠어, 너?
살려줘, 엄마 걔가 데려가서 못 죽었어.
예, 살치가 나왔습니다. 아, 나 참나. 오, 살치가 커. 오, 한 17cm 정도 되겠습니다. 아우, 아, 찌 멋있게 잘 올리네.
이 푸른 하늘에
그래, 찌맛이라도 많이 보여주세요.
야, 그 모여있네, 거기. 살치가.
이거 뭐
강준치하고 모여있어, 그럼. 못 내려가네.
못 내려가게 막 막고 있네. 살치들이 막 찌가 못 내려가게 막 막고 있네, 막고 있어.
안 들어오잖아. 벽도 초장이 돼서.
같은 팀인데.
Nice!
오,
Nice, nice.
오,
우리 저 옆에 또 옆에 이 부장님께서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어, 좋다. 크다. 어이, 크다, 크다.
붕어야?
우와, 또 월척인데.
붕어야?
어,
아, 이거 되는데 뭐.
우와,
오, 좋습니다. 와, 빵 끝내줍니다.
월척.
월척입니다, 월척.
어,
와, 월척입니다. 자, 일단 갖고 나오셔, 들어오셔갖고.
우와, 대단하다. 아, 축하합니다.
가서 봐. 이 부장님도 금년도에 첫 출조야 뭐야? 몇 번째야? 처음이지.
처음입니다.
첫 출조에 첫 수지. 예. 우리 저 이 부장님께서도 금년도에 첫 출조에서 첫 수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 부장님 이거 뒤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까 그 저기 형제 같아. 아까 내가 잡은 거하고 똑같아.
그렇지. 자.
같은 형제야.
이야. 32야, 32.
어, 이제 그거도 크다. 우와. 아, 축하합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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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 방금 우리 저 이 선배님, 이 부장님께서 잡으신 건데요. 예. 금년도 첫 수를 32짜리 월척을 잡으셨습니다. 아, 저 같으면 또 이럴 때 또 기뻐서 또 한 술을 한 50만원어치 또 살 것 같습니다.
정말 나오네.
야, 금년도 첫 출조에 첫 수인데 월척이다. 아, 저 같으면 50만원어치 술 삽니다, 이거.
전망지수를 뺀 나머지 5개 지수는 모두 100에 근접했다며 코로나19 이후 정상적인 수요로 회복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시간이 오후 5시 10분입니다. 예, 잠깐 저녁 식사를 하면서 먹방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하면 바로 소비를 더 많이 늘릴 수 있는
붕어를 못 잡았으니 뭐 먹방이라도 신나게 재밌게 실컷 먹어야지 뭐. 예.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소비자 심리지수의 영향 크지는 않지만 주택 가격 전망지수는 한 달 새 5포인트 내려 석 달 연속 내림세를 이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즐겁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방, 먹방도 찍을래?
한은 관계자는 정부가 발표한 신규 공공택지 시행 계획 등으로 집값 상승 기대 심리가 약화됐다고 말했습니다.
먹는 게 남는 거죠. 예.
물가 수준 전망지수와 현재 가계 부채 지수는 각각 100실장에서는
자, 저희, 예, 선배님들하고, 예, 한 6개월 만에 만났으니까, 작년 가을에 만나고 6개월 만에 만났으니까, 예, 즐겁게 오늘도 하루 놀다 가겠습니다.
자,
현대엔젤이 500억 원 규모의 연료전지 시스템 관련 용역을 수주 숙달 소식에 오늘도 상승했고 2조 8천억
너무 좋다.
예, 우리 오늘 1박 2일로, 예, 쉬러 휴가차 왔으니까, 예, 즐겁게 놀겠습니다.
규모의 컨테이너선 공사를 수주한 삼성중공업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에 대한 기대감에 시멘트 관련주들이 일제히 오름세를 약화했습니다. 반면 NC소프트는 게이머들의 불매운동에 전거래일 하락세를 이어갔고 현대건설
앱을 깔면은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4,000명 넘는 지원자가 몰리면서 서류와 면접 과정을 거쳐 15명이 첫 선발됐습니다.
이런 당근이라는 앱이 있어요. 당근마켓. 그럼 저기 중고가 이렇게 나와.
지원자 63%가 전산 프로그램을 다뤄본 적도 없는 문과 출신 비전공자.
그리고 별의별 거 다 나와. 뭐 1,000원짜리, 500원짜리, 뭐 음료수도 팔아 이분들이. 그러면 형님은 계양구 아니야?
어,
그럼 계양구 뭐 동네 뭐 동양동이든 박촌동이든 뭐 쫙 하면 거기에 주로 떠.
어.
코딩 작업 등에 익숙해지기 위해 6개월 동안 주 5일 매일 12시간씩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별의별 거 다 있어. 아니 내가 여기 살고 있는데 뭔 소리냐 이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아, 근데 둘째를 왜 안 보내? 왜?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왜?
이야
이거 붕어입니다. 이게 이상하다, 낌새가.
그렇지. 저거 찌 안 맞춰도
붕어 같지가 않다 이거. 아, 이게 또 뭐냐, 이게 또.
아, 감사. 내가 둘째.
놓쳤나 봐. 가서 봐.
강준치 또, 아씨.
왜?
강준치야 또, 아.
나도 아주 그냥
아니, 저 둘째 내가 죽였을까?
아니 걔는 내가 얘기하던 어휴 저
강준치 진짜 완전히 대물, 우와.
우와, 이렇게 커!
완전히 대물 강준치가 나왔습니다.
야야 월척 넘었어 그거.
월척 훨씬 한 35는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나이가 어떻게 되지?
찌를 쭉 올려, 강준치가.
누가? 나이가 몇 86년생.
야, 강준치가 찌를 쭉 올리는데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40분인데요. 아, 강준치가 찌를 쭉 올려 깜짝 놀랐는데 이 사이즈가 얼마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86년생이야?
36살이지. 그치. 얘 89년생이니까 33인가 4인가.
86년생. 아, 89년생이야?
근데 전 관계없어요.
내가 저기
예, 강준치 방금 나온 강준치인데요. 사이즈가
동혁이 동창의 둘째 동생.
36입니다. 36. 아, 찌는 아주 멋있게 잘 올렸는데 붕어였어야 되는데, 아, 강준치가 또 36짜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집은
33. 그래서 아니 내가 이걸 갖다가 야, 너 뭐 이거 안 가면
예, 찌를 세 마디 붕어처럼 멋있게 쫙 올려서, 아, 붕어인 줄 알았습니다. 아, 붕어인 줄 알았는데 찌를 세 마디 멋있게 쫙 올렸었는데, 아, 또 강준치가 나왔습니다.
그렇지? 관계라면 돼.
네, 지금 시간이 밤 10시 반입니다. 10시 30분. 예. 밤참으로 또 라면 또 하나 맛있게 끓여서 밤참 한번 먹겠습니다. 라면이 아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야, 별거 다 찍네.
자, 오늘은 2021년 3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아침 오전 시간이 오전 9시인데 지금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이제 정리하고 오늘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선배님 두 분하고 저하고 셋이서 강화 네 가지에 출조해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어제 두 선배님께서 금년도 첫 출조 하셨는데 첫 출조에서 첫 수를 월척 한 마리씩 잡으셨습니다. 31cm하고 32cm 잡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 이제 방생을 해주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 놔주세요.
자, 으쌰. 와, 좋네, 빵이. 와,
예, 빵 좀, 네 가지 붕어는 아주 빵들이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예. 잘 가라. 알 많이 낳고 새끼들 많이 낳아라.
또 하나 그러고.
다음 달에 또 붕어야, 다음 달에 또 올게. 다음 달에 또 만나자.
오, 좋네. 빵도 좋고. 이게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방생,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선배님들은 한 마리씩 월척 잡으셨고, 예, 저는 요번에 한 마리도 못 잡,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예, 저는 뭐 금년도에 벌써 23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예, 다음 주에 검단수로에 가서, 예, 산란 대박 조과를 거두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오늘 저 강화 내가지에 와서 즐겁게, 예, 맛있게 음식도 맛있게 해서 먹고, 예, 즐겁게 힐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침에 이제 출조해서 집에 가는 길인데요. 아침에 우리 저 선배님께서 금년도 첫 출조에서 첫 수를 월척을 잡으셨다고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예, 아침에 해장국을 쏘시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사히 맛있게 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새해 첫 출조에서 첫 수 월척 축하드립니다.